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선생님이랑 육 학년 이 학기 사회 일 단원 세계 여러 나라의 자연과 문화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 먼저 여러 나라의 다양한 생활 모습을 알아볼게요. 의, 즉 옷에는 케냐 마사이족의 전통 복장인 시카라는 것이 있고, 또 인도의 전통 복장인 사리라는 것도 특이한 생활 모습으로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북극 이누이트족의 전통 복장인 아노락도 찾아볼 수 있어요. 식, 즉 음식에는 터키의 음식인 케밥, 뉴질랜드 마오리족의 음식인 항이, 멕시코의 음식인 타코 등을 찾아볼 수 있고, 마지막 주, 즉 집으로는 그리스의 하얀 벽집, 몽골의 게르, 파푸아뉴기니의 고상 가옥 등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이렇게 생활 모습이 다를까요? 그 이유는 바로 세계 각 지역의 지형, 기후 등 자연환경과 풍습, 종교 등 인문환경은 사람들의 생활 모습에 영향을 주기 때문이에요. 아까 나왔던 생활 모습 중에 세 개를 좀 자세히 살펴보면, 먼저 인도 복장의 사리는 길고 넓은 한 장의 천으로 되어 있으며 두르는 방법에 따라 입는 방법이 다양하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 사리가 한 장의 천으로 이루어진 이유는 힌두교에서는 옷감을 자르거나 바느질하는 것을 바람직하지 않게 여기기 때문이에요. 그럼 두 번째로 터키의 음식 케밥을 한번 살펴볼게요. 케밥은 양고기를 얇게 썰어 구워 먹는 특징을 가지고 있고, 이런 특징을 가지게 된 이유는 이슬람교를 믿는 사람들은 주로 양고기를 먹기 때문이에요. 또한 초원지대와 사막지역에서 유목생활을 하던 유목민들이 육류를 더 쉽고 간단하게 먹기 위해서 조각내어 구워 먹던 전통이 이어져 왔기 때문이에요. 마지막으로 파푸아뉴기니 고상가옥을 보면 열대우림 기후가 나타나는 지역에서 주로 볼 수 있으며 바닥과 땅이 떨어지게 나무 기둥을 세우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특징을 가진 이유는 땅에서 올라오는 열기와 습기를 피하고 바람이 잘 통하게 하려고 바닥과 땅을 떨어지게 하는 원리에서 그 이유를 찾을 수 있습니다. 그럼 이러한 생활 모습을 조사하는 방법을 한번 알아볼게요. 먼저 주제를 정합니다. 모든 별로 세계 여러 나라나 지역의 생활 모습 중에서 관심 있는 것을 주제로 정합니다. 그 다음 결과를 예상해 봅니다. 모든 별로 주제로 정한 생활 모습이 나타나는 까닭을 예상해 봅니다. 그 다음 세 번째로 조사 계획을 세워야 합니다.
예상한 내용을 확인할 수 있도록 조사할 내용과 방법을 정하고 모둠 내에서 그 역할을 나누어 봤습니다. 다음으로 계획을 세웠으니까 자료를 수집하고 분석해야겠죠? 조사 계획에 따라 자료를 수집하고 생활 모습에 영향을 준 원인을 찾아봅니다. 마지막으로 결과를 정리해 봅니다. 한 나라나 지역의 독특한 생활 모습에 영향을 준 원인을 정리하여 결론을 내립니다. 결론을 어떻게 내렸는지 한번 볼까요? 먼저 몽골의 게르에 대해서 어떤 결론이 나왔는지 볼게요. 사람들은 주위에서 구하기 쉬운 재료로 집을 지으며 집의 모양은 지형과 기후 등의 영향을 받고 사람들의 생활 방식과 관련이 있다는 결론을 얻었습니다. 그 다음 이누이트의 옷에 대해서는 옷의 재료와 모양은 사람들이 사는 곳의 자연환경과 생활 방식에 따라 달라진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음식 신문을 통해서는 어떤 결론을 내렸나요? 네, 세계의 음식은 자연환경 외에도 풍습, 종교 등 인문환경에 영향을 받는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다양한 생활 모습을 대하는 바람직한 태도를 살펴볼게요. 먼저 다양한 생활 모습이 이렇게 세 가지를 볼 수 있는데 첫 번째로 영국의 자동차 운전석을 생각해 볼 수 있어요. 영국 자동차 운전석이 오른쪽에 있는 이유는 옛날 영국 사람들이 마차를 탈 때 마부의 채찍에 다치지 않도록 마부가 오른쪽에 앉았기 때문에 이러한 풍습이 지금까지 내려와서 영국의 자동차 운전석은 아직도 오른쪽에 있습니다. 그 다음 유럽의 시에스타를 한번 볼게요. 이 시에스타가 생긴 이유는 남부 유럽은 낮이 길며 한낮에는 매우 더워 활동하기 어렵기 때문에 점심 식사 후에 한 시간에서 두 시간 정도 낮잠을 자거나 휴식을 취하는 시간을 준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가나 부족의 장례식을 보면 이렇게 장례를 축제처럼 치르는 이유가 있어요. 그들은 죽음이 새로운 출발이나 여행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렇게 장례를 축제처럼 치르게 된답니다. 요즘에는 동물, 자동차 등 죽은 사람이 좋아했던 것을 이용하기도 한다고 합니다. 여기서 알 수 있는 바람직한 태도를 정리해보면 각 나라의 생활 모습이 다양함을 알아야 하고 또 서로 다른 모습을 이해하고 존중해야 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입장을 바꿔 생각할 수 있어야 우리는 다양한 생활 모습을 대하는 바람직한 태도를 익힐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모두 개념 확인 문제를 풀어보면서 오늘 배운 내용을 확인해 보세요. 모두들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